얼마 전 안과에 가서 안경을 새로 맞췄습니다. 안경점에서 하는 말이 좌우 시력 차이가 많이 난다고 하더군요. 그때는 아, 그런가요? 하고 넘어갔어요. 그런데 생각하면 생각할수록 눈의 좌, 우 시력 차이는 왜 나는 걸까요? 태어나는 순간부터 똑같은 유전적 정보를 갖고 있는 눈인데 항상 두 눈을 함께 사용하잖아요. 한쪽 눈만 티비를 더 많이 본다거나 한쪽 눈만 더 많이 사용하는 것도 아닌데 유난히 한쪽 눈을 자주 비빈다던가 뭐 그런 생활 습관도 없거든요. 물론 사람의 몸이 완전히 대칭적이지 않다고는 하지만 좌우 시력 차이가 왜 나는 건지 궁금하네요.
안녕하세요. 지식들지기입니다. 먼저 답변 드리기 전 이미지 저작권상 화면과 음성이 고르지 않은 점 양해 바랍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시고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 영상을 만드는 사람에게 큰 힘이 됩니다. 답변 드리겠습니다. 갑작스런 궁금증이 생기셨나봐요. 일단 눈이 나빠지는 이유는 남들보다 안구의 크기가 정상보다 작거나 클 경우, 수정체나 각막의 굴절력이 정상보다 작거나 클 경우에 생긴답니다. 쉽게 생각하면 눈의 성장과 연관성이 크기 때문에 어쩔 수 없는 거지요. 사람마다 시력 차이가 나는 이유도 이런 이유고요. 눈의 좌우 시력 차이는 위의 설명대로 조금이라도 크기가 다를 경우나 굴절력이 달라서 생기는 거랍니다. 또한 손과 같이 오른손잡이, 왼손잡이가 있는 것처럼 눈에도 우세안이라는 것이 있습니다. 잘 쓰는 눈이 있어요. 쉽게 생각해서 대칭적이지 않기 때문입니다. 손도 그렇잖아요. 어느 손에는 힘이 더 들어가고 덜 들어가고 이런 것과 같다고 보시는 게 좋을 것 같네요. 지금까지 지식들지기였습니다. 다음 영상은 더욱 호기심 많은 질문들로 업데이트 될 예정입니다. 구독하시면 일상생활에서 가끔 궁금한 질문들이 함께할 것입니다. 지식과 상식 얻어가세요. 감사합니다.